'Cause I've been living life right like I could just die any minute. Going for a ride down the side, PCH, country limit. I don't need a guide, follow lights, take me where I wanna visit. Are you alive? Or just breathing?
님들 안녕하십니까, 포짱입니다. 오늘은 금요일입니다. 와, 어제 비가 엄청나게 왔죠. 다들 무사하셨습니까? 어제는 우비를 입어도 마스크까지 다 젖는 그런 날이었습니다. 오늘은 비가 온다 그랬었는데 아직은 비가 안 올 것 같아요. 그 대신에 좀 날도 흐리고 날씨도 조금 쌀쌀한 날씨입니다. 형님들 일교차에 감기 조심하시고 오늘 하루도 열심히 꿀콜을 타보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 하지만 역시나 콜은 없습니다. 지금 11시 30분 출발을 했습니다. 영등포를 경유해서 성남까지 가는 거를 잡고 일단은 시작을 했는데 가면서 성남이나 그 뒤에 용인이나 갈 수 있는 게 있었으면 좋겠으나 아직까지는 조용하네요. 또 주겠죠. 네, 형님들 오늘도 꿀콜 타시고 안전운전 하십시오. 이따 뵙겠습니다. 오늘도 꿀콜 타고 계십니까? 지금 시간은 오후 5시. 네, 저는 퇴근을 하고 있습니다. 내일 주말이기도 하고 또 주말에는 또 다른 일을 보러 가야 하기 때문에 오늘은 일찍 퇴근을 하려고 합니다. 금요일도 와, 월말 금요일인데 쉽지 않네요. 오늘도 이것저것 해보려고 했으나 오늘은 쉽지 않네요. 비도 오고 맑고 날씨가 이상해요. 비 왔다가 해 떴다가 흐렸다가 해 떴다가. 이렇게 힘든 날 일교차에 감기 조심하시고 오늘은 아쉽게도 이렇게 일찍 들어가지만 형님들은 더 좋은 콜 많이 타시길 바라면서 오늘 하루 이번 한 주도 너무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형님들. 또 다음 주 그리고 이제 7월이 다가오는데 그날에도 좋은 콜 많이 타시길 바라겠습니다. 형님들 안전운전 하시고 형님들 즐거운 주말 보내고 월요일날 뵙도록 하겠습니다. 형님들 이번 한 주 고생 많으셨습니다. 좋은 주말 보내세요.
오늘도 수고했어, 포돌이.